안녕하세요. 붕어낚시꾼 소리입니다. 올해 6월 말부터 장마철이 시작돼 가지고 뭐 이렇게 여기는 그렇게 많은 비가 온 것은 아닌데 비가 몇 날 며칠 계속 이렇게 이어지다 보니까 출조날을 잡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뭐 다음 주 거의 주말까지 7월 말까지 계속 비가 잡혀 있는데 어젯밤에까지만 해도 비가 많이 내렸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출근할 때까지 비가 내렸었는데 낮에 이렇게 잠깐 갰습니다. 이렇게 개가지고 지금 조그만한 소류지에 나와 있는데, 근데 하늘이 자꾸 어두워지네. 한낮인데.
그리고 또 비가 또 갑자기 쏟아지면은 참 입장이 참 난처해지는데, 여기는 그냥 외래어종이 없는 그냥 잔바리터입니다. 잔바리터. 그래서 뭐 거의 잔바리 한 20마리, 30마리 잡다가 한 2, 30번 챔질에 뭐 어쩌다가 8치라도 한 마리 정도 나와주면은 그걸로 그냥 만족하는 그런 곳에 왔는데, 오늘 뭐 더도 말고 딱 3마리 정도만 봤으면 좋겠습니다. 8치 이상으로. 너무 욕심이 적은가요? 여기는 와서 제가 수초 제거기로 마름 제거를 조금 했습니다. 뭐 낚시할 자리가 전혀 없었고 낚시 흔적도 전혀 없었고, 수초 제거기로 작업을 하지 않으면은 낚싯대 들어갈 구멍이 없더라고요. 이제 점심때 정도 된 것 같은데 점심 간단하게 먹고 2라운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렇지. 비 오면 안 되는데. 어제 바람 부는 거하고 좀 심상치가 않네. 이거 모처럼 나왔는데 이거 비 쫄딱 맞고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 찌를 올리고 찌를 내려가지고 뭐 처음에 깊은 곳 한 3m 이상권 공략을 해봤는데 바닥에는 고기가 없네요. 그나마 한 4치, 5치 정도 되는 것들도 거의 표층에 떠 있는 듯 합니다. 이거 잔발이라도 얼굴 볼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아이, 파라솔 때문에. 아유, 빠졌다. 아이, 빠졌네. 아, 파라솔 때문에 제압하기가 나쁘네. 연일 계속되는 장마에 출조 시기를 못 잡다가 오늘 오전에, 어제 저녁부터 오늘 아침까지는 비가 많이 왔습니다. 비가 많이 왔는데 아침에 날씨가 9시쯤 날씨가 개었었습니다. 날씨가 개어가지고 오늘 비 소식이 계속 잡혀 있었는데 조그마한 소류지로 출조를 나왔습니다. 11시쯤 도착해가지고 한 1시간 반 정도 낚시를 하고 점심 식사를 막 하고 마치고 나니까 이제 또 비가 쏟아졌습니다. 일기예보가 너무 잘 맞네요. 비 오는 거 보이시죠? 뭐 비는 안 맞게 준비를 했는데 지금 시간이 1시인데 한 3시까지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 철수할 게 걱정이지만은 아주 분위기도 좋고 빗소리도 아주 좋습니다. 비가 쏟아지는 우중낚시는 참 오래간만에 해보는 것 같은데 3시까지 약 2시간 정도 남았는데 2시간 동안 열심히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큰일이다 큰일. 철수하려면은 뭐야. 와, 비 오니까 대떡 나온다. 와, 아우, 비 오니까 나오네. 아, 갔다. 아까워.
아싸! 아싸! 세 마리 다 나왔다!